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달러 인덱스 선물은 네 시간 차트에서 이번 달 중반부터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육 점 삼팔공까지 상승한 뒤 하락하던 달러 인덱스 선물은 백삼 점 구육오에서 바닥을 확인한 뒤 백사 점 구공대까지 상승하며 백오 대를 넘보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채널을 형성하며 상승하는 모습이 하락 깃발형 패턴으로 해석될 수도 있는 만큼 추가 상승세를 기대하며 포지션을 결정하는 것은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더구나 현 가격대는 이전에 눌림목과 지지대였던 곳이라 이번에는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둬야겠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올해 초부터 상승 추세를 형성하며 저점을 높여왔습니다. 이달 초 백육 점 삼팔공까지 상승한 뒤 조정에 들어간 달러 인덱스는 일간 차트에서 여전히 상승 추세에 있음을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백사 점 삼공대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하고 있는 달러 인덱스 선물은 올해 초반에 형성된 고점을 넘어서며 전 고점인 백육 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보면 머리 어깨형 패턴을 형성할 수도 있는 만큼 이에 대한 대비도 필요해 보입니다. 좀처럼 잡히지 않는 물가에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 정책 담당자들은 기준금리 인하 시기를 더 늦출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십삼 일 새벽에 공개된 오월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의사록에서 연준 위원들은 현 금리 수준이 물가 상승을 잡는 데 충분할 만큼 높다고 봤지만 향후 인플레이션 움직임에 대한 확신이 부족해 고금리 상태를 좀 더 오랫동안 유지할 필요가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 일부 참석자들은 필요하면 긴축 정책을 강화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연준이 통화정책의 근거로 삼는 각종 경제지표가 예상을 빗나가면서 위원들의 매파 기조가 강화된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당시 기자회견에서 연준의 다음 행보는 추가 금리 인상이 아닌 금리 인하가 될 것이라고 밝혀 인플레이션이 심화할 가능성이 낮은 것으로 연준이 판단하고 있음을 시사한 바 있습니다. 의사록이 공개된 직후 시장에서는 구월 금리 인하 확률이 육십육 퍼센트 수준에서 오십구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는 지난번 사월 소비자 물가 지표 공개 후 이를 긍정적인 발전으로 평가하면서도 금리 인하에는 신중론을 피력한 바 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물가 상승이 잡히지 않는 한 고금리 상태가 계속될 것임을 밝혔는데 앞으로 씨피아이 발표를 세 번 더 지켜본 후 금리 인하 여부를 결정할 것임을 예고한 바 있습니다. 또 현지 시간으로 이십삼 일에 발표된 미국의 제조업 피엠아이 속보치는 오십 점 구로 나타나 지난달 발표치와 시장 예상치보다 높았습니다. 서비스업 피엠아이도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오십사 점 팔로 집계돼 달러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에 대해 배녹번 글로벌 포렉스의 마크 챈들러는 시장이 여전히 미국의 강한 경제 데이터에 예상된 반응을 보이고 있다며 달러의 상승 여력이 아직 남아있다고 말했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지난주보다 감소한 이십일만 오천 건으로 집계돼 고용시장은 여전히 견고함을 보여줬습니다. 연준은 노동시장 과열이 지속되면 물가 상승률이 높은 수준으로 유지될 수 있다는 판단하에 노동시장 지표를 주시하는 상황입니다. 골드만삭스의 데이비드 솔로몬 최고 경영자는 연준이 올해 기준금리를 내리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둔화 우려가 큰 유로존은 연내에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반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고금리 장기화 여파를 지적하며 올해 구월을 시작으로 두 차례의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고 글로벌 투자은행 유비에스는 인플레이션 둔화 징후가 나타나고 있는 만큼 연준의 금리 인하 주기도 앞당겨질 것으로 전망한 바 있습니다. 한편 제이미 다이먼 제이피 모건 체이스 회장은 미국 경제의 경착륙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며 최악의 경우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또 연준이 소폭이나마 금리 인상에 나설 수 있다는 전망도 반복했습니다. 미셸 보먼 연방준비제도 이사는 지난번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가 하락했어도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반면 유럽중앙은행은 급격한 물가 상승세가 억제되고 있어 다음 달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크리스틴 라가르드 이씨비 총재는 한 방송 인터뷰에서 우리가 받은 지표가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를 달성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강화한다면 다음 달 육 일 조치를 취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루이스 데 귄도스 이씨비 부총재도 유로존 물가 압력이 계속 완화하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물가 상승이 목표치인 이 퍼센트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상하며 인플레이션 진정에 대한 이씨비의 자신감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추가 완화 조치에 눈을 돌리고 있는데 시장은 이씨비가 다음 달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하고 구월과 십이월에도 같은 수준으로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갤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갤라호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